안녕! 오늘 드디어 저 루브르 박물관 갑니다. 제가 파리에 온 지는 지금 두 번째거든요. 저번에 이제 후즈넥스트라는 패션 행사에 초청을 받아서 왔을 때도 왔었는데 그때 세일 기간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쇼핑을 하는데 정신이 팔려 있다가 오늘 드디어 루브르를 방문하려고 합니다. 오, 그림자 다리 왜 이렇게 얇아 보여? 뭐야? 기분 좋게? 저는 세인트폴 정류장에서 요 69번 버스를 탈 건데요. 요 69번이 진짜 파리의 중요한 곳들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버스라고 해요. 입성! 삼각형을 찾으러 가볼까요? 저기 있네. 그 유명한 삼각형. 혈액형이 뭐예요? 삼각형이요. <laughs> 오늘의 룩! 오늘은 이렇게 어제 머리 감고 오늘 머리 안 감았기 때문에 반다나를 이렇게 했고 그냥 하나로 묶어줬어요. 그리고 파리 날씨가 햇볕은 조금 쨍쨍한데 기온 굉장히 낮더라고요. 그래서 좀 쌀쌀한 감이 있어서 이렇게 얇은 긴팔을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먹을 거랑 귀중품 들어있는 가방은 이렇게 누가 못 가져가게 완전 이렇게 크로스로 맸고 약간 이런 사파리 팬츠 같은 느낌의 벨트가 있는 바지를 입었고 그리고 액세서리는 요 정도? 와우, 줄 너무 길다. 뮤지엄 패스 구입하려고 해도 저 티켓 없는 줄에 서야 된대요, 무조건. 그래서 지금 좀 다른 티켓 부스를 찾아서 구입을 해서 다시 오려고요. 차라리 그게 더 빠를 것 같아. 전 지금 뮤지엄 패스를 오랑주리 미술관에서 바로 구입을 했어요. 이제 감상을 해볼까요? 작품의 길이가 상당한데 이걸 원형의 방에 이렇게 둥글게 배치했다는 게 저는 정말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헉, 여기도 진짜 크다. 규모가, 야, 모네가 백내장을 앓고 있을 때 그렸던 그림들이어서 이렇게 뭔가 좀 뿌연 듯한 느낌이 있죠. 약간 진짜 그냥 그림으로 필터를 씌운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이게 버드나무구나. 이건 약간 추모의 의미도 담겨 있다고 하더라고요. 버드나무가 그려진 작품들은. 여기 수련. 굉장히 혼돈스럽게 표현된 것이 물의 물결의 흐름들을 표현한 붓터치라고 합니다. 굉장히 좀 무거운 분위기의 느낌도 있네요.
11유로? 갖고 싶다.
그러게, 이건 진짜 사고 싶다. 우와, 되게 많다. 우와, 양쪽으로 이렇게 작품들이 진짜 많아요. 색감이 너무 예쁘다. 무슨 아날로그 파리 필터 입혀놓은 것 같아.
와, 진짜 여기 유명한 사람들 작품 많다. 피카소 박물관도 갈 생각이었는데 여기서도 만나니까 반갑네요. 우리가 흔히 아는 느낌의 피카소 작품들은 이런 느낌이죠. 아, 진짜 잘 그렸다. 당연한 얘기지만. 어머, 눈이 왜 저럴까? 어머. 아, 너무 신기하네. 타이어인가? 오랑주리에서 나와서 이제 루브르를 가볼까요? 그늘에 오면 또 엄청 시원하다, 그지? 햇빛은 뜨겁고. 정원 생각보다 진짜 커요. 특이하게 저렇게 공원 곳곳에 의자가 있어요. 쉬어가라고. 진짜 웃긴 풍경이야, 이거는. 희한해요, 이거 뭔가. 야, 이런 1인용 의자들을 이렇게 인증샷 남기기 딱 좋은 느낌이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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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근데 구구가 너무 많아. 나 구구 너무 싫어. 아오리 맛있어요. 그대로의 맛이야. 아오리의 맛. 저건 무슨 새야? 오리도 아닌 것이. 뮤제 드 루브르. 오. 모나리자. 우리나라에 모나리자라는 노래가 있는 걸 알까? 이 사람들은? 여기에 2층은 3층이었지. 깜빡했어. 어르신 힘내요. 어르신 힘내요. 와, 야, 퀄리티 왜 이렇게 좋냐? 이거 뭐냐? 와, 이게 무슨 사진 같다, 사진.
작품 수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멋있다. 교과서에서나 봤었던 다비드의 작품이네요. 야, 이것도 진짜 교과서에만 봤었는데 세상에나. 무서울 정도야. 너무 사진 같아. 어떻게 살결을 저렇게 했을까? 야, 저 옷 봐라. 세팅 같은 그런 느낌. 와. 눈동자가 너무 무섭다. 나이키!
나이키.
승리의 니케상이 여기 있네요. 여기가 약간 만남의 장소래요. 이 관이 좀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여기를 다 지나가야 다른 새 관을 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오늘 내 신발도 나이키지. 놀이공원 아니었는데 공교롭게 니케와 나이키가 만났습니다. 모나리자. 오, 엄청 화려하게 해놨다, 가는 길에.
왜냐면 모나리자 이렇게 그렸죠.
모나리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향해 가고 있어. 어디 있을까? 볼 수 있어? 아, 저기 있어? 저거야? 야, 너무, 너무 말도 안 된다. <laughs> 우와, 이 많은 플래시 세례들.
와, 장난 아니다.
리자 언니 너무 예뻐요! 막 이런 느낌이야, 지금. 진짜 섬세해요. 미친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그림 안에 그림이 있고 그림 안에 그림이 있어, 막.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그런 단어를 만들게 한 그림이죠. 너무 신기하다. 어머, 어머, 여기 유명한 거 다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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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도망가는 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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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그림 완성하는데 정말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대요. 그래 보여, 그냥 딱 봐도.
이 뜨거운데 크레프 먹겠다고. 맛있다! 짠! 이걸 밟으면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수 있대요. 마지막 행선지는 퐁피두 센터입니다. 여기서 그냥 와인 먹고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그냥 쉬기만 하면 돼요. 파리에서 좀 보기 드문 현대미술관이라고 해요. 여기 퐁피두 센터는 좀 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조금 대기줄이 있는 것 같아. 아, 귀여워. 사고 싶어. 우와, 써니라이프가 입점되어 있어요, 여기. <gasps> 너무 갖고 싶어. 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막혔구나. 아, 다행이다. 와우. 진짜 높다, 여기도. 사진이야, 그림이야? 우리 어르신이 사망하였습니다. 지쳐 쓰러져서. 야, 앤디 워홀 작품도 있어요. 오. 짜잔! 이렇게 오늘 박물관 탐험은 끝입니다. 재밌게 잘 보시고 재밌게 잘 즐기셨나요? 오늘 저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서 맛있는 저녁 먹고 발 닦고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뿅!